안녕하세요. AFK 새로운 여정 꿀팁 가이드 여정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최대한 빠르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AFK 새로운 여정의 정식 런칭과 함께 많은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이 시리즈를 통해서 AFK 새로운 여정을 더욱 편하게 즐기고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에스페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마법사이니 만일을 대비해 나가기 전 마법으로 외모를 변장하세요.
우선 아바타에 대해 소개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옷을 보여드리면 되게 다양한 컨셉이 많습니다. 이렇게 옷도 여러가지 종류가 많지만 헤어에서도 굉장히 많은 종류의 머리가 있는데 이렇게 모자 쓴 것도 있고, 오, 이렇게 다양한 머리가 있고, 다음 액세서리, 이야, 느낌 있는데요. 다음 등도 이렇게 다양하게 꾸며줄 수가 있고, 그 다음 머리에서도 헤어랑 또 다른 이런 다양한 것들을 씌워줄 수가 있고, 망토의 외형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 메뉴에서 피부 색깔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동공의 색깔도 바꿔줄 수 있는데, 오, 되게 예쁜 색깔이 많네요. 그 다음 기타에서는 코수염을 <laughs> 이렇게 다양하게 또 설정해 줄 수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 메뉴에서는 또 성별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보면 외형 1, 2에서 <laughs> 근데 코수염이 돌아와서 이렇게 성별을 바꿔줄 수가 있고, 다음 체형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얼굴형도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꾸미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두 번째로 오픈필드 시스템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맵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또 맵에 있는 포탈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맵에 있는 다양한 요소들과 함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장애물 때문에 옆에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지 못하는 상황에 오픈을 누르면 이렇게 다리가 생기면서 옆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맵을 클릭하시면 맵을 이렇게 넓게 볼 수가 있는데, 오른쪽 여기에 있는 이 보물상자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한 후에 신발 모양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보물상자로 도착을 했죠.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다음 세 번째로 퀘스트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 우측에 퀘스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스토리 퀘스트와 마을 퀘스트가 있고요. 스토리 퀘스트는 메인 스토리를 따라서 진행되는 퀘스트고, 마을 퀘스트는 서브 퀘스트 느낌으로 영웅 업그레이드 재료인 영웅 정수와 훈련 수첩, 그리고 영웅의 영혼석과 같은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공명의 용사에 포함된 5가지 영웅을 레벨업할 수 있고, 영웅 레벨업을 시킬 때 기본적으로 훈련 수첩이 필요하고요.
날 알아보고 싶다고? 그럼 내게 뭘 바칠 거지?
10레벨 단위로, 그러니까 지금 보면 100레벨이죠. 이 경우에 101레벨로 가려 할 때 영웅 정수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가운데 재화가 훈련 수첩이고 오른쪽 재화가 영웅 정수입니다. 이후에 레벨업을 시킬 땐 훈련 수첩이 필요하고, 자, 쭉쭉 올려서 110레벨을 달게 되면 공명의 용사 레벨 차이는 10레벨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되어 있죠? 그러니까 111레벨을 찍어주려 하면 나머지 영웅들은 101레벨을 찍어줘야겠죠?
날 알아보고 싶다고?
그리고 이 공명의 용사에 포함된 영웅의 최소 레벨에 따라서 모든 영웅의 레벨이 조정됩니다. 보면 100레벨이니까 나머지 영웅들은 전부 100레벨로 표기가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영웅별로 등급이 있는데 지금 보면 테두리 색깔이 다르죠? 이 빨간색을 클릭하면 레전드라 되어 있고 노란색을 클릭하면 에픽이라 되어 있습니다. 이게 등급인데 이 등급을 올리려면, 그러니까 진급을 시키려면 같은 영웅이 여러 개 필요하고 종족별로도 도토리라는 게 있는데 이 도토리가 필요한 구간도 있습니다. 자, 또 우측 상단에 이 도감 버튼을 클릭하면 어떤 영웅들이 있는지 볼 수 있고 영웅의 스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뽑기 전에 도감을 확인해주면 영웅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되겠죠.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AFK의 새로운 여정의 엄청난 강점인데 장비 시스템이 있습니다. 장비 시스템은 직업 장비라고 직업별로 장비가 공유가 되고요. 보시면 부위별로 스탯이 다릅니다. 보면 맨 왼쪽 무기는 공격력 치명타, 두 번째 장갑은 공격력, 방어력, 마법 방어력, 치명타, 이렇게 부위별로 스탯이 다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장비를 제작해 주셔야 되는데, 이때 또 장비 회수란 시스템이 있어서 이 장비 회수를 통해 얻은 주조석으로 장비를 간단하게 제작해 줄 수 있습니다. 신발에 있는 치명타 저항과 급속이 필요해서 한번 신발을 제작해 볼게요. 제작을 해주고요. 간단하게 신규 장비 장착을 해주면 바로 착용이 되고 바로 스탯이 오릅니다. 이번에는 전투 시스템을 설명드릴 텐데 영웅을 총 5명을 배치할 수 있고 빈칸에 원하는 영웅을 전략적으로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나는 좀 사수를 살리고 싶다라 하면 좀 뒤쪽에 배치를 하고 탱커를 앞에 배치해서 사수를 좀 지켜주는 기본적인 방향성이 있겠죠. 그리고 왼쪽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아티팩트를 바꿔줄 수 있는데 이 아티팩트를 과거의 메아리라고 합니다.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전부 얻을 수 있고요. 목적에 따라 다양한 효과의 아티팩트를 바꿔가면서 장착해줄 수가 있습니다. 생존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최대 HP 회복이 있는 이 소생술을 장착해줄 수 있겠죠? 다시 전투 전 배치 화면으로 돌아와서 좌측 상단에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진영 버프가 있습니다. 이 진영 버프는 같은 진영을 여러 명 배치해줄수록 버프 효과가 커지고요. 반신과 악마 유닛은 동일 진영 버프에 계산이 되고 반신 악마 유닛이 출전할 때마다 모든 유닛의 공격력과 HP가 증가한다 하죠. 아래에서 진영별 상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 버튼을 클릭하고 맨 위에 이 아이콘을 클릭해주면요. 아군과 적군의 공격 우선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노란색 표시가 아군의 우선 공격 순위를 볼 수 있고, 다시 클릭해서 빨강선을 띄우면 적군의 공격의 우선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뉴를 소개해 드릴 건데, 우측 하단 클릭하시고 퀘스트 버튼 클릭하면 첫 번째 1일 퀘스트, 하루하루 간단한 미션을 클리어해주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웅 정수, 다이아, 영혼석 이런 보상을 획득해 줄 수 있고, 두 번째 길드 퀘스트는 길드에 가입해서 적혀있는 미션들을 클리어하면 길드 휘장이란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또 성장의 길과 성장 도전 시스템을 통해 뽑기권 등 또 많은 보상들을 획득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메뉴로 돌아와서 가이드도 확인할 수 있는데, 보면 여러가지 기믹들부터 해서 게임의 시스템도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 월계수 여행은 배틀 패스 개념으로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여러가지 좋은 보상들을 획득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퀘스트들도 어렵지 않고 간단한 미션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지막 친구 메뉴를 클릭하면 친구 추가 기능이 있는데 추가한 친구와 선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도 소개드리면 게임 초반에 450회 뽑기를 획득할 수 있고요. 돌격의 여정, 자동사냥 스테이지에 따라서 보상이 있고 출석만 해도 전체 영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 보면 일정 시간마다 SSR 영웅도 무료로 받을 수 있죠. 보면 무려 반신 악마 영웅도 획득해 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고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다음은 자동사냥 스테이지를 소개해드릴 텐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그에 따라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이 도전을 눌러보시면 전투 눌러볼게요. 두 배속으로 전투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고요. 자동 전투 기능도 있거든요. 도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자동 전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이 되고, 또 자동 사냥 위탁이란 기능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활성화 후에 전투가 백그라운드로 축소돼서 다른 컨텐츠도 함께 <laughs> 해줄 수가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편리한 기능까지 있습니다. 지금 클리어하면서 다른 메뉴들도 이렇게 확인해 줄 수가 있죠. 도전하실 때에는 진영 보너스를 확인하시고 최대한 같은 진영으로 덱을 구성하시되 클리어 기록을 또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클리어 기록을 클릭하시면 또 클리어 기록을 보면서 다른 유저의 클리어 덱을 참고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 카드 모양 클릭하면 빠른 자동 사냥도 받을 수 있으니 이 부분 잘 활용하시면 자원 수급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AFK 새로운 여정에는 많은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자동사냥 스테이지, 아까 보여드렸지만 자동사냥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여러가지 보상을 획득해 줄 수 있고, 두 번째 꿈의 세계, 이 꿈의 세계에서는 날마다 다른 보스를 상대하면서 랭킹에 따라 한정 칭호 이렇게, 그리고 한정 코스튬, 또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꿈의 조각, 마지막으로 전용 장비를 강화해 줄 수 있는 재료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레나는 다른 유저와 배틀하는 PVP고 도전 시작을 통해 공격할 수도 있고요. 방어 설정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맵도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덱에 맞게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천공의 시련은 이렇게 마크가 떠 있거든요. 이 종족의 마크에 따라서 종족별로 도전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 종족에 맞게 네 가지 탑이 있고 탑을 오를 때마다 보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상이 표시가 되죠. 다섯 번째, 명예의 결투는 일단 시작 전에 덱의 컨셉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랜덤 진영은 리스크가 클수록 수익이 증가한다. 자, 근데 눈에 띄는 게 이쪽에 제가 좀 뽑아주고 싶은 좋은 캐릭터가 있어서 한번 자, 이거 선택을 하고 진행을 빠르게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종족별로 이제 카드를 랜덤으로 또 뽑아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뽑아주고 지금 아티팩트는 기본적으로 이제 와일더스 연맹 캐릭터가 체력을 회복한다. 와일더스에 맞는 아티팩트가 떴고 어떤 유저랑 매칭이 됩니다. 처음은 세 가지 영웅을 공개를 해야 돼요. 뭐 이것도 약간 전략적으로 좀 활용해 줄 수가 있을 것 같고, 일단 좀 와일더스 덱을 감추기 위해서 그레이브 본까지 한번 두 개를 넣어봤습니다. 2라운드에서 나머지 두 개. 자, 결국은 이제 와일더스 5명을 한번 구성을 해볼 거고요. 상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라운드 두 개를 통해서 덱을 공개하게 되고 전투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영웅도 써볼 수가 있고 약간 운의 요소도 있긴 하지만 잘 들어맞았을 때 오는 짜릿함도 있고요. 일단 전 지금 무조건 와일더스를 올인할 거기 때문에 진영관리 클릭해서 영웅 판매를 통해 좀 안 쓸 영웅들을 좀 판매해줄게요. 그리고 누적 승리 횟수 해가지고 이 승리 횟수를 다 달성을 하게 되면 이 모드가 끝이 나게 되고, 나이스! 그리고 장비도 또 구매해줄 수가 있긴 하거든요. 장비들의 효과가 뭐 급속 증가, 뭐 데미지가 10% 증가, 뭐 제어 효과 시전할 때마다 고정 데미지를 1회. 제어 효과가 아무래도 지금 CC기가 있는 다프니 할머니에게 장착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꾹 클릭해서 스킬 효과를 보고 알맞는 장비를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카드를 선택해 나가면서 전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그런 모드입니다. 이렇게 누적 승리 횟수 다 채우면 이렇게 보상을 받아줄 수가 있고요. 승리 횟수에 따라서 각각 또 보상이 있는데 이 전투 시간이 긴 만큼 이 보상이 좀 짭짤합니다. 여섯 번째, 이계의 미궁은 시작 전에 영웅을 선택해 줄 수가 있고요. 영웅을 선택한 후에 여러가지 유물을 선택을 해서 게임을 진행해 나가는 또 하나의 컨텐츠입니다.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 퓨어 크리스탈이란 걸 받을 수 있는데 또 한 번 유물 선택을 해줄 수 있고 모인 크리스탈로 상점에서 여러가지 유물들을 바꿔주면서 다양한 플레이를 전략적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모의 훈련은 길드 단위의 협력 컨텐츠인데 이렇게 두 가지 길이 있고 전투에 승리해 나가면서 마지막 보스를 잡는 협력 컨텐츠입니다. 마지막 좌측 하단의 미스테리 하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월계수 주점에서 영웅을 모집해줄 수 있고 뽑아줄 수 있습니다. 먼저 특정 영웅의 확률이 올라가는 확률업 모집이 있고요. 전체 영웅 모집도 있는데 일반 뽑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소원 목록을 선택해줄 수 있거든요. 이때 소원 목록에 선택한 영웅만 뽑기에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 에픽 모집은 에픽 영웅이 뜰 확률이 높은 뽑기인데요. 5개의 에픽 영웅을 선택해줄 수 있고 에픽 영웅이 나오게 되면 선택한 5개 영웅 중에서만 나옵니다. 마지막 별빛 정거장은 반신 악마 뽑기인데 선택한 한 가지 영웅을 뽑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꿀팁 가이드 여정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AFK 새로운 여정에서 직접 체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AFK 새로운 여정 관련 정보를 더 보고 싶으시면 공식 커뮤니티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